좋아요. 그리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한 번 안 되면 두 번 하고, 두 번 안 되면 세 번 하고, 제 자랑스러운 제자 중에 진짜 9등급, 예, 9등급이 마지막이었라고 하더라고요. 그 당시. 지금도 9등급이 마지막인가요? 하여튼 그 제일 최하 등급 맞아요. 예, 거의 뭐 바닥에서 놀았던 그 친구는 또 웃긴 게 얼굴은 거의 완전 초 1등급이에요. 아, 정말 정말 잘생겼어. 내가 봤던 남학생 중에 얼굴로는 최고 잘생겼어. 왜 얼굴로라 그러면 키가 약간 부족해요. 예, 키가 180이 안 돼. 그래도 키가 이제 요즘에는 좀 하여튼 근데 얼굴은 와, 뭐 서강준, 뭐 박서준, 뭐 이런 약간 섞어놓은, 아, 진짜 잘생겼어요. 예, 뭐 꾸미지 않아 생얼로 봐도 완전 잘생겼어요. 근데 학교 때 성적이 그랬는데 시험을 전체 100문제 중에 2개 틀리고 합격합니다. 딱 1년 만에. 물론 이제 경행 특채 시험이었는데 영어를 이제 안 보고, 어쨌든 그래도 그 친구가 공부를 정말 그렇게 해서, 아, 제가 생각해도 개인적으로 정말 너무 존경스러워. 이해력도 엄청 딸려요. 수업하다가 걔 때문에 수업이 엄청 지체된 적이 많아요. 보면 항상 몰라가지고 막 애가 쩔쩔매고 있는 거예요. 또 앞에 딱 앉아있으니까 내가 넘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. 이게 얘가 이해할 때까지 제가 설명을 막 드렸어요. 나중에 저도 열받, 야, 이렇게까지 했는데 모르겠어? 그러니까 이제 항상 이제 좀 자기 생각에 있다 보니까 이게 머리가 안 열려가지고, 근데 이제 그게 결국 되고, 그리고 이제 암기도 엄청 잘 못해요. 남들 한 세네 번이면 외우는 거를 얘는 한 10번 해야 돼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친구는 스트레스를 안 받더라고. 괜찮냐 그러니까, 힘들지 않냐 하니까 뭐라 그랬냐면, 아, 그 말이 정말 제 인생에서도 정말 기억에 남는 말이에요. 항상 그 자습할 때 끝까지 남아서 공부하는데 제가 물어봤어요. 안 힘드냐고. 괜찮대요. 자기는 어릴 때부터 암기나 이런 거 공부를 잘 못해가지고 남들보다 몇 배로 해야 된다고 항상 마음 먹고 있다는 거예요. 물론 그전에는 그게 하기 싫어서 안 했는데 이제는 내가 정말 경찰을 하고 싶기 때문에 이걸 해야 되잖아요. 공부를 해야 되는데 나는 남들보다 훨씬 느리기 때문에 두 번, 세 번 더 해야 된다. 그래서 거기에 대해 스트레스가 없대요. 왜? 그렇게 이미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으니까. 근데 이제 여러분들 중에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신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본인이 되게 대단한 줄 알고 이 정도면 막 금방 할 줄 알고 이렇게 좀 너무 자신감이 올라와가지고 이제 나중에 스스로에게 실망하지요. 왜냐? 기준을 너무 높이 잡으신 거예요. 근데 사실 그 기준이, 예, 그러니까 제대로 모르는 상태에서 기준을 잡아버리니까 안 맞죠. 절대 이게 한두 번으로 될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아닌데, 예.
근데 이제 막 너무 이렇게, 그렇죠? 자신감이 철철 넘쳐가지고 오히려 그런 철철 넘치는 자신감 때문에 스스로가 무너져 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아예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냥 될 때까지 한다. 근데 언제 될지 그것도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오케이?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. 또 됐다고 생각했을 때도 멈추시면 안 됩니다. 예, 또 까먹으니까. 그냥 계속 한다. 이렇게 생각하시고 전진을 하셔야지 뭔가 나름대로의 선을 자꾸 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결국은 그렇게 도움이 안 돼요. 오케이. 자, 요 정도 말씀드리고 어쨌든 예, 제가 설명은 최대한 포근포근하게 잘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딱 구조화 시켜서 예, 각 잡고 딱 잡아주시면 오래 갈 겁니다. 오케이.